네, 안녕하세요. 카나비니의 성빈.
かなです。前回私が日本人男性と韓国人男性の違いについてお話をしてみました。ですので今回は前回お話ししたように、おっぱが考える日本人女性と韓国人女性の違いについておっぱの考えを聞いてみようと思います。
벌써 시작인 거야? 오케이. 네, 제가 생각하는 한국 여자와 일본 여자의 차이점은 먼저 한국 여자분들은 확실히 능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일본 여자분들은 확실히 좀 약간 수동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카나 같은 경우에도 능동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는 좀 말하기 힘든데요. 제가 뭐 어디 가고 싶어, 뭐 먹고 싶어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여기 가고 싶어, 뭐 먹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 아니에요. 보통 뭐 오빠 먹고 싶은 거, 뭐 오빠 가고 싶은 곳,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 왜 그러는 거야?
ちょっと考えるのがめんどくさくて。
뭐라고? 아, 진짜 뭘 물어보기만 하면 どうしようかな. 이게 카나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에요.
でもそれ言うならおっぱがいつもパリパリっていうのすごくストレスなんだけど。
どうしろって僕は韓国人. 네, 다음으로는 한국 여자와 일본 여자가 화가 났을 때 그 차이점인데요. 그 한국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가 나면 확실히 표현을 하기 때문에 왜 화가 났지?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지? 이런 걸 빨리 생각을 할 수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일본 여자들은 말을 안 하고 꼭 숨기고 있다가 한 번에 빵 터뜨리기 때문에 가끔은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왜 그러는 거야?
何が？
なんでもないよ. 네, 다음 차이점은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린 내용과 약간 비슷한 내용인데요. 한국 여자분들은 확실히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화나면 화났다 이런 기분을 확실히 표현을 하는 반면에 일본 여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기분인지 좀 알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じゃあ私もそう？
카나는 다 보여.
そうかな。
예, 카나는 좋으면, 싫으면, 네, 화나면, 네, 이렇게 다 보이는 편이기 때문에 좀 알기 쉬운 편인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나야, 아이시테루요? 예, 그리고 카나는 벌레를 굉장히 싫어하는데요. 진짜 조그만 날파리도 정말 싫어하는 편입니다. 카나야, 오빠가 손 위에 거미 이렇게 올려놓으면 어떻게 할 거야?
やだ。
빠까. 다 보이시죠?
예, 지난번에 카나가 한국 남자는 약간 멋진 느낌, 일본 남자는 귀여운 느낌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확실히 한국 여자분들은 예쁜 느낌, 일본 여자분들은 귀여운 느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일본 여자분들은 확실히 몸에 그 애교가 좀 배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じゃあ私も愛嬌多い？
예, 카나 같은 경우에도 좀 애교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카나의 애교 스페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期待してくださいね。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 진짜 힘들어요.
怒るよ。
오꼬루요! 그러면 카나가 생각하는 한국 여자와 일본 여자의 차이점은 뭐야?
違いというよりかは、韓国に旅行できた時不思議だなと思ったことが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日本人ってあんまり女性同士で手つないだりとか腕を組んだりっていうのはあんまり見たことがないんですけれども、韓国に来ると結構女性同士で手つないだりとか腕組んだりっていうのをよく見ます。
그러면 카나는 친구랑 손 잡고 뭐 팔짱 끼고 그러고 다니는 편이야?
もともとはそんなにしない方だったけど、韓国に関心を持ってから韓国人の友達もできたりして、そっから女の子同士でも普通に手つないだりとか腕組んだりとかするようになったかな。
그러면 오빠가 만나봤던 카나의 가장 친한 그 일본인 친구, 그 친구랑도 손잡고 팔짱 끼고 이러고 다녀? 그 친구랑은 진짜 가장 많이 놀러 다니잖아.
うんうん。その友達とも普通に手つないだりとか腕組んだりとかするよ。
뭐 오빠도 뭐 친구들이랑 뭐 손잡고 뭐 팔짱 끼고 막 그러고 다니니까.
あ、男性同士で。
응.
あ、そうなんだ。
농담.
では最後に、オッパが考える日本人女性と韓国人女性の違いは？
네, 이건 굉장히 큰 차이점인데요. 한국 여자분들은 한국말을 하고 일본 여자분들은 일본말을 한다. 뭐? 지난 시간에 카나도 그렇게 얘기했잖아. 야, 뭐 아무튼 예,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한국 여자와 일본 여자의 차이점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카나비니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もし皆さんが考える日本人と韓国人の違いとございましたらコメントくださいね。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카나비니의 성빈, 안녕!
かなでした。卑弥呼様。
그게 누구야?